레고에서 역대급 프로모션이 나왔습니다. 레고40712 마이크로 로켓 발사대입니다. 자, 1번 봉지부터 2번, 3번, 4번 봉지까지 있고요. 스티커도 하나 있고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제 부품을 뜯어서 이제 한번 살펴보시면 텐데요. 1번부터 4번까지 그리고 이 녀석은 비행선, 로켓 발사, 이동 자동차, 우주기지, 미니 우주기지죠. 귀여운 화이트 베이비 우주인이 들어있습니다. 머리가 분리가 되죠. 그리고 로켓 발사대입니다. 미니 로켓 발사대도 귀엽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됐고요. 미니 우주 비행선입니다. 디테일 아주 예쁘게 잘 나왔네요. 그리고 우주기지입니다. 아주 예쁘죠? 그리고 로켓 이동 자동차, 로켓 수송 자동차라고 하면 되겠네요. 미니 로켓 발사대입니다. 이런 역대급 프로모션을 2월 18일까지 레고 공홈에서 제공합니다.